우리가 오디션을 딱 볼게. 오디션을 봐서 우리가 4명을 딱 평가해서 그중에 진짜 잘하는 사람 한 명을 딱 뽑.
우리가
아, 일단 오디션을 보면 알 거야. 그건 오디션에서 나와 있거든.
오케이.
알았어.
그럼 가보자.
내가 go go go
가자, 가자,
Go!
오디션장.
틴탑을 보면은
아, 그러면 나이 순서대로 오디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불만 있는 사람 있나요?
아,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존댓말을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네. 아, 잠시만. 자, 나이 순서대로 시작하니까 저희 캡시 들어오세요.
어린 사람들 아닌가요?
한번 뛰어봐요.
세 번 뛰어봐요. 세 번. 세 번. 하나, 둘, 셋.
탈락.
이러시면 이러시면 안 되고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뭐야?
자네 신발을 보니까 높이 뛰게 생겼군.
저는 다니엘을 존경해서 항상 평상시에도 높이뛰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 이 친구 마음에 든다.
나는 뭔가.
근데 왜 이름이 천지인가?
아, 제가 하늘과 땅을 자유자재로 날아들어서 하늘천 땅지라고 하늘과 땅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어요.
네. 아, 찐 아,
두뇌가 발달돼 있네.
네. 네,
일단 나가봐.
아, 나가요?
자네가 높이 뛰기를 참고했으면 좋겠어.
저요.
자네의 그 근성, 자네의 이 골격, 자네의 이 튼실한 엉덩이로
아니요, 정말 높이 한번 뛰어볼게요.
와!
한번 앉았다 일어났다 두 번만 해봐.
오케이.
난 말이야, 그 캡은 아니야. 아, 캡 자식 너 그만해.
이 정도는 닮아가고 있어. 천지영과 창조.
천지창조 둘 중에 한 명 이렇게. 천지가 또 이제 비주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주얼은 내가 있으니까 둘은 그냥 열심히 뛰면 되고.
우선 발표 먼저 할게. 우리가 뽑은 사람은 창조! 창조야 일로 와.
전 유망주야, 저.
아, 진짜 너야.
진짜 너야.
어, 그럼 임마.
야, 왜 창조야?
창조가 아무래도
왜 나는 거 아니야? 근데
야, 우리가 널 높이면 그냥 끝인 거 아니야 그냥.
야, 너 봐, 그래도.
노래 끝난다.
걔 비슷한 사람이 못생겨서.
아, 그건 인정해줄게.